금천시장에 나오신 형제 자매들이여, 하나님은 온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며 인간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인간 한 사람으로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 되어버렸습니다. 죄인이 가는 곳에는 반드시 지옥입니다. 그 지옥불에서 건지시려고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예수 그리스도 것은 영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죄 때문에 인간에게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죄 때문에 인간에게 사망이 찾아왔습니다. 죄 때문에 인간에게 지옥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어떤 종교를 가지고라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에 그 죄와 사망에서 해방을 받게 되고 그 죄와 사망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받기 위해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천국과 지옥길을 모르고 사는 여러분들에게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영원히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사망도 없고 애통도 없는 곳이지만 지옥은 유황불이 펄펄 끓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 지옥에 안 보내시려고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금천시장에 나오신 형제 자매들이여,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르고 여러분들을 찾고 계십니다. 어서속히 회개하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어서속히 회개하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지금은 성경대로 이루어지는 시대입니다. 성경의 전염병이 창궐하고 성경의 기근과 진이 창궐하고 전쟁이 시작되면 두 번째 다시 오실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자 오늘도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인근에 왕래하고 계신 주민 여러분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인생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인생은 나그네며 나그네는 반드시 돌아가야 될 본향이 있습니다. 그 본향은 천국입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지옥불도 있습니다. 지옥불 속에 한 사람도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속히 회개하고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땅에 사는 동안에 우상숭배한 자에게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한 자들에게 진노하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사랑하셔서 여러분 죄악에서 건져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면 영원한 지옥불 속에서 영원한 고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영생을 얻게 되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